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시대의 시대적 상황을 먼저 알아보아야 합니다. 본문 시대의 유대인들 사회에서 이혼은 철저하게 남자들만의 권리였습니다. 그들은 이혼하기 위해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을 악용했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라는 이 말씀을 악용했습니다. 수치되는 일이라는 이 범위, 이 의미를 모호했거든요. 유대인 학파의 두 갈래 중 하나인 힐렐 학파는 밥을 태우는 일조차 수치되는 일에 해당한다라고 해석해 주었습니다. 많은 유대인 남자들이 그 해석을 따랐고 이혼을 위해 이 신명기 말씀을 악용했습니다. 악용 사례는 이렇습니다. 이미 결혼한 남자가 아내에게는 싫증을 느끼던 차에 아, 눈이 번쩍 뜨이는 마음에 드는 여인을 발견합니다. 그러면 아내의 실수를 트집 잡으면 됩니다. 아내의 작은 실수를 트집 잡아서 수치되는 일이라고 주장하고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에게 내밀면 그것으로 이혼 성립입니다. 이혼 증서 쓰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두 문장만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당신은 이제 나를 떠나도 좋습니다. 와 당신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고 그 남자도 당신을 마음에 들어 한다면 당신은 재혼해도 좋습니다. 이 두 가지 문장을 적으면 이혼 증서가 된다고 합니다. 이 증서를 아내에게 건네면 그것으로 이혼이 성립되었습니다. 여인은 집을 나가야 했고 남자는 새 장가 들 수가 있었습니다. 합법적인 그런 방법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근거로 한 이, 이 이혼 방법은 이렇듯 남자만을 위한 방법이었고 남자들의 욕심을 위해 악용되었습니다. 이혼법에 있어서 그 시대의 아내들은 철저히 약자였고 절대적인 피해자였습니다.
아내는 이혼을 거절할 수도 없었고 부당하다고 호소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 권리 자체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혼 증서를 받으면 그 순간 집을 나가야 했고 재혼하지 못하면 생계를 위해 매춘녀가 되어야 했답니다. 실제로 예수님 시대에 이혼 증서를 받은 여자들의 대부분이 생계를 위해 매춘녀가 되어야 했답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이혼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남자들을 향해 이혼법을 악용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혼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남자들의 욕정에 의해 악용되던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바로잡기 위해서였습니다. 겉으로는 간음하지 말라는 칠 계명을 지키는 척하면서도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악용해, 악용해서 이혼하던 그 남자들을 꾸짖으신 것이었습니다. 더불어 남자들만의 권리인 이혼으로부터 약자들인 아내들을 보호하기 위해 예수님은 이혼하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이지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번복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남자들의 이혼은 아내를 간음죄 짓게 만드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 죄를 남자들에게 지우십니다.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다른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 아내를 버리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막아서십니다. 아울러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결혼에서 이혼 증서라고 하는 종이 쪽으로 그 결혼을 파기하려고 하는 유대인 남자들을 그들의 행태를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더 이상 부당한 이혼에 의해 쫓겨나는 아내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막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이혼하지 말라고 하신 오늘 본문 말씀의 진의입니다. 정리하면 남자들의 욕정을 위해 악용되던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을 바로 세우셨고 새장가 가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악용하던 유대인 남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부당한 이혼으로부터 쫓겨나 매춘녀가 되어야 했던 그 아내들을 보호하셨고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결혼의 의미를 바로 세우고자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이 시대에 적용하자면 먼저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캐나다식 사고를 가지고 있든 미국식 사고를 가지고 있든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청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대로 사고관을, 가치관을 바꾸도록 노력하십시오.
세상은 쉽게 사귀고 쉽게 잠자리하고 깔끔하게 헤어지는 것을 so cool이라고 하면서 현대식 사랑법이라고 가르치지만 속지 마십시오. 성경은, 예수님은 그런 행위를 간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부모님 세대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세상이 말하는 사랑 방식으로부터 우리 자녀들을 보호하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자녀들이 결혼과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가르쳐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 바른 선생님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치관을 세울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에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과 우리를 도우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가치관으로부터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말씀의 바른 의미를 깨닫고 말씀에 맞는 가치관을 세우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자녀들에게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